여러분 안녕하세요. 국제 유교 주간 뉴스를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중국 공자넷에서 오월 이십오일에 중국 공자 박물관에 진행하는 뉴스를 보도하였습니다. 곡부에 있는 공자박물관에서 지우도란 주제를 가지고 공자의 세손 연성공 여러 서화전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자, 포스터 보겠습니다. 지우도 연성공 서화전. 연성공은 한고조 시기에 유방이 공자의 제팔 대 세손 공통에게 봉사군이라는 칭호를 주면서 시작을 하였습니다. 천오십오 년도에 공자 세손 사십육 대 세손의 공종원에게 연성공이란 칭호를 내리면서 총 팔백팔십 년간 서른이 대 연성공을 배출하였습니다. 마지막 연성공은 공자의 제칠십칠 대 세손 연-, 공덕성 선생님입니다. 그러면 이번 박물관 전시하는 연성공의 작품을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공자의 제육십칠 대 세손 공육기 선생님이 중란도축입니다. 공육기 선생님은 천육백육십팔 년도에 연성공으로 칭호를 받았습니다. 이어서 다음 작품도 공육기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행서 육폭 병지일 작품입니다. 그 다음 작품은 공자의 제칠십이 대 세손 공헌배 선생님의 노사부용도축이란 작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공자의 제칠십육 대 세손 공령이 선생님의 행서 근사록입니다. 공령이 선생님은 천팔백칠십칠 년도에 연성공으로 칭호를 받았습니다. 마지막 작품입니다. 공자의 제칠십칠 대 세손 공덕성 선생님의 전서축입니다. 이 작품들을 공자박물관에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